문일지십. 혹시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아는 것처럼 똑똑한 사람을 본 적 있나요? 오늘은 하나를 듣고 열을 안다는 뜻의 사자성어 문일지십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문일지십은 하나를 듣고 열을 안다는 뜻이에요. 뛰어난 이해력과 응용력을 가진 사람을 칭찬할 때 쓰는 말이죠. 마치 선생님이 살짝 힌트만 줘도 문제를 척척 풀어내는 것처럼 똑똑하고 눈치 빠른 사람을 떠올릴 수 있죠. 이 사자성어는 중국 춘추시대의 철학자 공자의 제자 자공과 안회의 이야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공자가 자공에게 너는 안회와 비교해서 누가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느냐? 라고 묻자 자공은 저는 하나를 들으면 둘을 알지만 안회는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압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해요. 문일지십은 우리에게 뛰어난 이해력과 응용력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또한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줍니다. 우리 모두 문일지십을 기억하고 호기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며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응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